최근 솔저가 두 번 연속으로 버프가 되었습니다. 6월 25일 궁극기의 거리별 데미지가 사라졌고요. 8월 6일 공격력이 19에서 20으로 증가하였습니다. 과연 2단 버프의 체감은 어떻게 될지, 또 딜러 배치고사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지금부터 지켜보시죠.
아, 또 티어 왜 이렇게 높아? 빨리 떨어져야 돼. 왜 맨날 하이 큐야 나? 이해가 안 되네.
배치빨입니다.
겐지 버프돼서 그런지 겐지도 나오네? 아닌데? 겐지 너프 먹었는데? 몽골지게 궁극기 벌써 3%? 자리야 반피죠 벌써?
잘해 보배.
쏘리. 오케이, 자리야 암살! 오, 나 선로켓으로 처치. 뭐야, 몇 회야 저거. 솔저의 장점! 레킹볼보다 이제 합류 빠릅니다.
그리고 탈모입니다.
와, 밥 순식간에 녹여버렸죠?
테일인데 나 시작하는?
윈스턴 컷, 윈스턴 컷.
했어.
자리야 컷. 달려라.
효과음을 넣으면 윈스턴이 잡아도 제가 잡은 것처럼 보입니다.
나이스. 어? 방금 뭐 버그 됐었는데? 방금 뛰면서 총 쏘지 않았어요 나?
요즘 왜 팀 보이스를 끄고 게임하냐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.
마이크 일부러 끄고 하고 있어요. 내 마이크 키잖아? 나무늘보네. 아, 이 게임 망했다 이 생각 들거든요 팀원들한테.
다 없어? 오케이.
끄고 하는 게 승률 더 높아.
야,
윈스컷, 윈스컷. 나이스 나이스. 빵! 오케이, 애쉬까지 컷. 킬동. <laughs>
잠깐만, 잡을리는데.
솔저 컷, 솔저 컷.
나 잘해 사탄 본다. 우리 잘해 사탄 본다.
나이스 자탄. 미쳤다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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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이게 94등인가?
칭찬을 해야 제가 못했을 때 욕을 덜 먹습니다.
갈라 갈라 갈라. 렐 큐 S S S.
간다. 하나 둘 셋. 간다.
야, 윈서 피바.
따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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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상대 윈서 피바. 오케이, 윈서.
어야, 야, 뭐야 개포.
잠깐만, 솔져 뺄게 나.
오케이 컷. 나 죽겠는데 이것도?
막탄 하면 여기 뜻 있나? 야, 둠둠둠둠둠둠둠 개새끼.
둠둠둠둠. 꺄꺄꺄꺄꺄꺄.
딜러를 할 때는 죽인다는 생각보다 죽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정치를 덜 당합니다.
오, 살았어.
어우.
아, 주방 아니었으면 잡은 건데 저거.
이 정도면 돼.
이겼네. 게임이 딜러랑 상관없네요 요즘.
딜러가 아니라 사실 저랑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.
아, 또 랭코 만나. 그마랑 진짜 너무 싫다. 딜러로 그마 가는 거 아니야?
탱커 위주로 때려야 에임이 좋아 보입니다.
또 한 번 더 자를게.
윈스필, 윈스필, 윈스 컷 오케이. 자리야 컷 오케이.
죽은 장면을 편집해야 악플이 덜 달립니다.
자리야반 자리야반.
자리야 봐도 돼, 자리야.
자리야 장원 빠짐.
아, 자리야 컷, 자리야 컷. 다음 일로와. 윈스턴 컷, 윈스턴 컷.
소저 그래 이렇게 빠졌다.
트레 역행 빠졌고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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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솔저 반. 아 솔저나 자리야.
으아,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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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나필, 아나필, 아나필. 으아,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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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오, 슬쩍 지나가, 슬쩍 지나가. 오케이. <laughs> 야, 이게 솔저다.
나 죽겠는데. 그래 혼자란.
아, 들어갔어.
제가 전생에 원숭이에게 잘못한 것이 있을까요?
뺄게. 잠깐 뺐다.
자리야 개피.
오반데?
아, 야타 거기 혼자 있으면 어떡해.
혼자 한번만 비빌 수 있나? 나도 가는데?
팀운도 실력입니다.
할만해, 할만해. 아, 또 나야, 또 나야. 끝까지 집중해. 아, 뭐야. 호빵 안으로 왔어. 의문의 호빵.
야, 님들 거점 정리부터 하자, 이거.
솔저 컷.
아, 제발.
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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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아! 나 TP 처음 깔아봄.
그렇게 맨날 TP TP 강조하면서 정작 저는 깔아본 적이 없더라고요.
그냥 바로 앞에 까시면 돼.
첫 경험이라 살짝 긴장했습니다.
오, 내 인생 첫 TP였다. 오, 긴장했어. 여기서 실수할까봐.
저거는 좀 밀어야 돼, 님들.
맥크리 컷.
시그마, 시그마. 야, 내 좀 밀어줄 수 있나?
왜 이렇게 안 맞아? 버그 걸렸어. 에임.
같이 갈렸는데. 바티공인데. 나 다 넣었다.
아, 야, 라인 필이야, 라인 필이야. 야, 오지마.
가자, 가자. 문 열어봐요.
더럽게 소리만 질러대서 음소거 시켰습니다.
좌클릭 눌렀으면 다 잡은 건데 맥크리 섬광이 왜 나한테 맞아.
시그마, 시그마.
아이고, 아이고.
걸렸네.
라인 망치 끊었다, 망치 끊었다, 망치 끊었다. 아, 근데 궁 너무 많네?
끝났네. 그래서 밟으자, 그냥. 그래서 밟으자.
근데 좀 뭔가 예전보다 탱커 때릴 때 딜 잘 들어간다는 느낌은 들어. 궁극기도 좋아진 것 같고. 플래시보인가? 지나갑니다. 지나갑니다. 오케이. 어, 깜짝이야. 아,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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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, 들켰네, 위도우한테. 아, 나 지나갈게. 지나갈게. 야, 왜 또 얘 여기 있어. 아, 진짜. 위도우로 한 발 쏴보고 시작할게요.
한 발 쏜다는 사람 특 두 발 이상 쏩니다.
위도우 한 턴 가도 되겠는데, 이거 상대 조합이? 어, 뭐야, 와. 윈스턴 헤드 한 대, 윈스턴 두 대, 윈스턴 세 대, 윈스턴 네 대, 윈스턴 다섯 대, 윈스턴 여섯 대, 윈스턴 일곱 대. 나이스. 나 튕겨내게 다 쏘는 기분인데? 응, 얼어. 응, 뽕 무용지물. 응, 못 넘어와. 여기 넘어오면 요단강. 어, 뭐야, 와! 한조 아까부터 헤드 미쳤다니까? 한조 왜 이렇게 잘 쏴요?
상대가 잘한다는 뉘앙스를 풍겨야 정치를 덜 당합니다.
뭐야, 이거 왜 벌 걸렸어?
빙벽과 파일드라이브를 이런 식으로 연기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의도한 건 아닙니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, 윈스턴부터 올려, 윈스턴부터 올려. 아, 야, 윈스턴 왜 이렇게 날뛰는데? 아, 근데 제가 어제 좀 테니스를 무리해서 쳤더니 손목이 너무 아파. 변명하는 건 아니고 그냥.
변명 맞습니다.
야, 자리야 저기 어떻게 올라갔냐? 헤드 한번 지원 사격 해줬죠? 나 메이 궁 있는데? 오케이, 위도우 컷? 나 할만해, 할만해. Nice, nice. Nice, nice. 오케이, 이겼다. 좋았다.
30년 모태솔로 솜브라 원챔이 외로웠는지 저에게 듀오를 신청합니다.
야! 아, 이게 빨간색이군요. 아, 빨간 맛. Drop the beat. 아, 나 힐 한 번만, 나 힐 한 번만.
예. 오케이, 개지렸죠? 예.
가만히.
나 얘 펄스 있다. 트레 왼 2층이야.
아, 또 나야.
이거 파라 견제 좀 아무나.
이거 원숭이한테 트리플 챔 몇 번째야.
잠깐만, 내 뜯겼다.
아, 진짜 제발.
야, 방 안에 들어간다.
와, 솔저 뭐 하세요? 게임 좀 집중하세요.
아, 자려 칠 수 있.
파라 좀 봐라, 파라.
나와봐, 저.
나이스, 부활 막아라.
나이스 파라컷.
우리 윈스케어 받아, 우리 윈스케어 받아.
부활하는 거 막아라.
메르시컷, 메르시컷.
그렇지.
집중해, 집중해.
빨대 존나 꽂고 있는 중.
으아!
예.
으아, heal pack, 아!
솔저 주방 줬어, 솔저 주방 줬어.
나이스. <laughs> 나 숨어있을게.
자리아님 이 자리를 빌어 사과드립니다. 저라도 살고 싶었어요.
솔저 잘할 수 있.
야, 뭐야, 상대 딜러 부계 듀오잖아.
지금 부계정 지금 비하시는 건가요?
맞습니다. 부계정은 비하 당할만 합니다. 선생님, 저 안 씁니다.
당신은 부계정 없나요?
이제 반성하고서. 선생님, 부계정 17개 있잖아요.
오케이. 저는 본계정밖에 안 합니다.
<laughs>
왜 블리자드 VIP 고객이에요, 저.
버프된 솔저 궁극기를 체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! 자리야 배달했어, 디바가.
아, 던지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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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아요.
아나, 헬멧 먹어, 헬멧.
아!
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.
당당당.
아!
손보라 있다. 하나 힐 줬고.
트래커, 트래커, 트래커.
목표를
손바 원, 손바 원. 잘했어.
뭐야, 트레이서.
힐 당했다, 얘네.
<laughs> 트레이서 뭐야?
아, 잘했.
뽕상 흘렸다. 나이스다.
민서 살리고. 예, 한조 어딨노?
아나컷, 아나컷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!
나 주방 좀
빨리 잡아라.
맥크리필.
앞에 디바 와봐.
나이스.
야, 잘했지만.
나이스.
오케이.
깔끔했다. 솔저로 3승 1패 했으면은 그것도 내가 진짜 좋아졌다는 거 아니야? 여러분들도 한번 이번에 버프 먹은 솔저로 꿀 빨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도 다음에 또 다양한 수익 시간과 대주로 나랑 댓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아, 유바.